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그 경기도 용인시 어, 수지구 풍덕천로에 있는 어, 미국에서 음악 영재로 미국 유학을 다녀오신 김덕 교수 음악실에 왔습니다.
천로.
아, 제가 아, 노래를 육 년 전에 여기서 미워도 다시 한번 첫 번째 노래 부르고 벌써 이제 구백오십 곡을 돌파했고 조금 아까 구백오십이 번 노래를 했잖아요.
네, 대단해.
그래서 구백오십삼 번 그 노래 거의 대부분을 제가 바빠가지고 그 노래 부를 시간도 없고 집에 노래 시스템이 없어가지고 듣고만 마는데, 아, 제가 누누이 그랬습니다. 대한민국 가수 중에 정말로 제대로 악보대로 노래 제대로 하는 가수가 별로 없다. 특히나 남자 가수들 참, 어, 그 여러 번 얘기했지만 고음이 안 돼가지고 꺾기 처리하고 가성으로 처리하고 여자 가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최근에 유명 가수 중에 제가 한 명을 발견했습니다. 유명 가수 중에 너 얼굴도 너무 잘생기고 젊으셨더라고요. 진해성 가수의 사랑 반 눈물 반인데, 물론 제가 텔레비에서 부르는 건 못 봤지만 유튜브로 검증을 하고 검증을 해도 너무 훌륭한 가수고 노래 음을 그래도 정확히 내는데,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진해성 가수, 남진, 나훈아 등등 우리나라의 그 기존의 유명 가수들 노래 잘한다고 하지만 진해성 가수 음을 정식으로 절반 따라가기 힘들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러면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진해성 가수 어, 음이 좋지만 과연 이종선 소장하고 비교해서 얼마나 어, 비교가 될까? 제가 이제 여러분들 바로 결과가 나올 텐데, 제가 고음 부분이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거 그 테스트를 하는데, 제가 봐도 진해성 가수도 이 노래 자기 노래인데 악보대로 안 돼서 고음에서 약간 비트는 부분이 제 귀에 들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진해성 가수가 제 음의 한 육십 퍼센트를 따라간다고 제가 어, 얘기하는데, 여러분들께서 들어보시고 한번 판단해 주시면 좋겠는데, 제가 이게 뭐죠? 소장, 저 작곡가님?
공.
공이 농구공입니다.
농구공.
근데 우리 농구공을 이럴 때는 별로 안 튀잖아요. 근데 이게 바람이 빠지면 더 안 튀어요. 근데 이거를 후퇴해서 하면 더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꽝.
바로 이게 노래의 원리입니다.
바운스.
그래서 가수들이 노래를 고음이 안 되는 거는 들숨 처리가 공기를 충분히 주입하지 못하니까 튀어나올 음이 없기 때문에 고음에 가서 삑사리가 나고 찢어지고 깨지고 꺾기 처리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들숨을 정확하게 부르는데, 어, 그 들숨 처리, 날숨 처리 이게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고 대부분 반쪽으로 부른다든지 날숨으로 부르니까 그때 가서 호흡이 짧아지고 이러는 건데, 그거를 제대로 하는 가수가 바로 일류 가수라서 그거를 들숨 날숨 그게 밸런스가 맞는 유명 가수 중에 잘하는 가수가 바로 정재흥 가수고, 어, 일반 가수 중에 내가 명실공히 잘한다고 하는 김영순, 공덕화, 최리아, 오지연 가수, 조정희 가수, 전수영 가수 이렇게 여섯 명이 노래 잘한다고 하는 겁니다. 제 말에 에, 틀린다고 생각하면 유튜브로 제, 제가 강의하는 거에 반론을 제기하시거나 컬럼으로 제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연습도 안 했던 노래 진해성 가수, 정말로 가요 백 년 역사의 유명 가수 중에 최고 음의 가수라고 거의 인정을 하고 있는 진해성 가수의 사랑 반 눈물 반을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흩어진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한 길 못 오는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한들 못 오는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사랑 반 눈물 반. 자, 여러분 들으셨죠? 노래라는 게 이게 음악이 아니고 예술도 아니고 과학입니다. 이 여러분들 그 왜 인공위성 있지 않습니까? 교수님, 인공위성이 그 몇천 킬로 되는 것을 쏴 올려가지고 대기권을 벗어나면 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까?
안 떨어지죠.
안 떨어집니다. 바로. 그래서 그 대기권이라는 게 바로 악보인데, 많은 대부분의 가수들은 이 악보, 악보면 악보가 최고점이라고 그러는데 고음에 올라갈 때는 악보까지 못 올라가요. 여기까지. 악보들은 못, 내가 누구라고 거명을 안 하는데 악보를 벗어나면 거기서 자유롭게 도는 거예요. 그 폭발적으로 대기권을 벗어나는 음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음은 입안음, 목음, 가슴음, 배음이 있는데 사 단으로 음이, 공기가 있는 음이 이 인체에 사 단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음을 올릴 때는 삼 단에서 뽑아 올리고 또 사 단 맨 밑에 있는 음, 그 엔진의 음까지 뽑아 올려서 폭발을 시키면 그 음이 떨어지질 않습니다. 쭉 뻗어나가는데 대부분의 가수들이 이걸 호흡이 안 돼가지고 어 하다가 그냥 떨어지는 게 바로 꺾이고 떨고 넘어가고, 어떤 가수는 아주 대한민국 최고 유명 가수인데 제가 그래서 그 가수 노래에 다시 불러야 된다. 근데 일일이 지적하지 않겠지만 그 가수는 여자 가수인데 이게 날숨으로 불러야 되는 데는 들숨으로 부르고 들 저기 들숨으로 부를 때는 또 날숨으로 처리하고 이렇게 불러요. 근데 살짝 걸쳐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는 정상적으로 노래 잘한다고 제, 절대 인정을 안 합니다. 그래서 제 주위에서 내가 맨날 그러잖아. 누가 노래를 잘한다. 오늘 저 교수님 저 정소진 가수 보내드렸잖아요.
예, 예, 봤습니다.
진짜 잘하잖아요. 그 가수는 어렸을 때 했는데 제 명실공히 정소진 가수는 대한민국의 톱 가수입니다.
예, 잘해요.
근데 어, 유명하지 않다는 이유로 저평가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 제가 어, 그동안 육 년간 발굴한 훌륭한 가수들을 모시고 앞으로 작곡가님과 함께 국제협상예술원의 기업체 홍보 공연 사업을 꼭 하려고 하고 어, 계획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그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이일을 맞이해서 아, 진해성 가수의 노래 사랑반 눈물반 이란 노래를 구백오십삼 번째까지 했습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 제가 좀, 좀 신경을 써가지고 빨리 구백구십구 번째까지 하고, 교수님 제가 천 번째 노래를 뭘로 하려고 하는지 아세요?
모르겠는데.
천 번째 도전곡은 바로 그 제가 작사를 세 개 했는데 김용순 가수의 하늘이 주사랑 이미 불렀죠.
한국. 네.
그거는 가수보다 여자 가수보다 먼저 불렀어요. 그런 노래가 있는데, 그리고 또 사랑의 만리장성 불렀습니다.
오케이.
이은진 가수 이제 노래 잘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은진 가수가 가지고 있는 매화 아가씨, 제가 삼 년 동안 작사한 노래가 바로 매화 아가씨를, 그 노래는 사실 웬만한 가수도 처리하기 힘든데 그 노래를 제가 첫 번째 도전곡으로 김덕 교수님의 노래를 그때까지 우리 이은진 교수님 가수님도 훈련을 해가지고 그때 첫 번째 도전곡으로 매화 아가씨를 부르겠습니다.
매워. 매워. 음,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